이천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 쇠말뚝 사건 기억나십니까? 당시 수천 개의 쇠말뚝이 발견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애국보수 유튜버들만 집중하고 좌파가 집권하던 때라 특히 문재인, 그래서 공영방송이나 언론은 그렇게까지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도 범인을 찾지 못하고 끝났었죠. 범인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당시 사건이 오래되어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갑작스럽게 박정희 대통령의 묘소에서 수천 개의 쇠말뚝이 발견됩니다. 전문가들은 잔디를 일부러 죽이려고 한 짓 같다. 이건 주술적인 일이다. 박정희 대통령을 공격하려고 한 것 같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쇠말뚝이 오랜 시간 녹이 슬면서 잔디 뿌리가 다 죽어있다고 말입니다. 현충원 측에선 이에 대해서 잔디를 깔기 위해 공사 당시 남은 못인 것 같다라고 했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교수님의 설명에 의하면, 전문가의 설명에 의하면 사용된 핀의 개수가 너무 많고 사용된 부식된 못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쇠들은 토양을 오염시킬 수 있어서 반드시 제거를 했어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이건 제거를 안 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현충원의 관리 소홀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관리 소홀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다면 이거는 누가 여기다가 쇠 못을 수천 개나 여기다가 박아놨느냐. 원래는 이런 데다가 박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박정희 대통령의 아버지와 어머니 묘소에서도 금속 물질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묘소뿐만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까지 대를 이어서 간 거죠. 이러면 박근혜 대통령에게 주술적으로 위해가 간다고 믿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묘소는 유족의 동의 없이는 훼손할 수가 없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파헤치지도 못해서 정확한 증거물조차 찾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에서는 묘소에 절대로 쇠를 쓰지 않는다. 보통 나무못을 사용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묘소에서 쇠가 발견된 것은 천인공노할 짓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이것은 단순히 현충원의 실수라기엔 의문점이 너무나도 많은 거죠. 이 수천 개의 쇠말뚝이 정말 아무 의도 없이 일어난 일일까요? 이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까지 발생한 것으로 보아 이것은 마치 주술적인 효과가 아니냐, 이런 여론들이 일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국민들이 염치가 있다면 박정희 대통령에게 받은 은혜를 이렇게 저버리면 안 되죠. 만약에 현충원 측에서 관리 소홀이라 하더라도 무려 현충원에서 묘소를 관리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묘를 이렇게 만든 범인도 못 찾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북한에 돈은 보내면서 북한에다가 핵무기 만들 돈은 다 보내주면서 박정희 대통령 묘 관리할 돈은 없다는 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또한 이와 비슷한 일례로 윤석열 대통령의 조부모 묘 훼손 사건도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 그때는 검찰총장이던 시절에 조부모와 증조부모, 고조부모 등 조상묘가 함께 있는 세종시의 한 공원 묘원 잔디에 누군가가 식칼과 부적을 묻어놓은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고 합니다. 현장 사진을 찍었지만 공개할 수 없을 정도로 혐오스러웠다고 했고 관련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상황은 지켜보겠다고 당시에 말했습니다.
세종경찰청과 그 관련 관계자에 따르면은 당시 묘지 봉분 위에는 인분과 똥이죠. 계란 껍데기 등 음식 찌꺼기가 올려져 있었고 식칼과 부적 일 미터 정도 길이의 머리카락 한 뭉치 등이 봉분 앞에 묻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친척은 식칼 등을 제거하고 훼손된 부분을 복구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호미 같은 농기구로 파낸 듯한 모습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농기구로 파낸 흔적이 보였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자는 조상묘 일부가 훼손됐지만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파장이 확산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범인을 잡지 못했죠. 결국 박정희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고의적인 묘훼손으로 추측이 되지만 무속신앙을 누군가가 믿는 누군가가 윤석열 대통령의 조상 묘지를 훼손해서 지맥을 끊으려고 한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상대로 한 주술적 행위 논란은 이 년 전에도 있었는데요. 조국 수사가 진행되던 이천십구 년에 이거 박정희 대통령 쇠말뚝 사건과 비슷한 시기에 발생한 사건이죠. 이천십구 년쯤에 친문 성향, 문, 문재인을 추동하는 누군가 사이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저주 인형 사진과 부적 형태의 사진 게시가 유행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좌파들은 주술적인 무언가를 이용해서 박정희 대통령 묘소나 또한 윤석열 대통령 조상묘 같은 것을 파헤쳐가지고 우파의 주술적인 어떠한 강력한 행위를 했던 것으로 일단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럼 이러한 사건이 좌파 쪽에서는 없었을까요? 좌파 쪽에서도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 부모 묘소 훼손 사건인데요. 이때는 이재명이 페이스북에 현장 사진을 공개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당시에 후손들도 모르게 누군가가 무덤 봉분과 사방에 구멍을 내고 이런 글들이 쓰인 돌을 묻는 것은 무슨 의미냐, 봉분이 낮아질 만큼 꼭꼭 누르는 것은 무슨 의미겠느냐 하면서 기, 생, 명 등의 글자가 쓰여져 있는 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재명은 일종의 흑주술로 무덤 사방 혈자리에 구멍을 파고 흉물 등을 묻는 의식으로 무덤의 혈을 막고 폐가망신을 저주하는 흉매라고 단정지었습니다. 흉매라고 하지만 함부로 치울 수도 없다면서 지금 부모님에게 능욕당하는 것에 너무나도 죄송하다고 당시 이재명이 말했었죠. 이때 민주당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한 사건에 이 테러의 뒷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당연히 우파로 추정을 했겠죠. 좌파 쪽에 공격을 했으니까. 수사 당국은 즉각 이런 테러가 누구에게 의해 저질러졌는지, 배후에 누가 있는지 밝혀내길 바란다라며 아주 강력하게 공격했습니다. 또한 정청래, 이재명의 대표적인 따까리죠. 정청래 같은 경우에도 패륜적인 범죄다, 배후 세력을 반드시 밝혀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재명이 얼마나 두려우면 대표 부모님 산소에까지 찾아가 구멍을 파고 흉물스러운 물건을 집어넣고 저주의 글자까지 써놓았겠냐며 일을 키웠는데요. 이때 정말 신기하게도 이재명 관련 일은 바로 범인이 나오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과는 정말 다르죠. 어떻게 이렇게 바로 찾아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알고 보니 이재명을 좋아하는 사람이 기를, 생명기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한 것이다. 이러면서 결국은 이재명의 자작극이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쉽게 끝나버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뭡니까? 박정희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묘소, 윤석열 대통령의 정확히는 조상묘죠. 조상묘를 파놓은 범인은 찾지를 못하면서 특히 박정희 대통령 수천 개의 쇠말뚝을 박은 거 아닙니까? 이재명과 비교가 됩니까? 이재명 부모님 묘는 그냥 파헤친 정도, 그리고 돌이 놓여있는 이런 정도였는데 박정희 대통령 묘소 같은 경우에는 현충원에, 그것도 국립현충원이라는 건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책임지고 대통령이니까요. 그런 사람의 그 봉분을 똑바로 관리하지 못하고 쇠말뚝이 수천 개나 박혀 있었는데 그 범인을 찾아내지 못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이재명 범인은 그렇게 빨리 찾으면서 이게 이 나라가 이재명 위주로 돌아간다는 걸 뜻합니다. 무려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에도 당시 검찰총장이었고 이젠 대통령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범인이나 당시 사건에 대해서 공영방송에서조차 다루지 않았습니다. 특히 박정희 대통령 쇠말뚝 사건 같은 경우에는 보수 유튜버들만 열심히 다뤘지 당시에 어떤 언론도 제대로 이것에 대해서 파헤치지도 이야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즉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좌파들한테 나라가 완전히 넘어갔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에요. 박정희 대통령 부모 묘 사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묘 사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범인을 찾아내서 세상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그냥 좌파들의 세상이에요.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